네, 우리 젊은 청년, 우리 강성재 대표님의 행보를 앞으로 더욱더 응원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다음 코너 바로 소개해 주시겠어요? 마을 이슈 따라잡기죠?
네, 우리 네네, 우리 달그락 이제 마을 방송이 올해 이제 더 멋진 어떤 활동들을 어, 펼치기 위해서 이 관련된 전문가 한 분을 또 특별히 모셔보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네. 네.
제가 이제 소개하는 것보다 직접 우리 게스트님께 어, 소개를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처장님 직접 어, 우리 앞에 카메라 보시고 인사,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손주화라고 합니다. 어, 저는 두 가지 직책으로 좀 여기 소개를 올렸는데요. 저는 전북 민주언론시민연합이라는 어, 시민사회단체에서 사무처장을 맡고 있고요. 또 다른 직책은 전북 마을공동체 미디어 네트워크 운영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까 진지하시다고 했는데 저도 진지함을 담 <laughs> 맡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오늘
오늘은 진지로 갑니다.
네,
네,
진지함으로 그리고 가보도록
오늘 그러도록
제가 하면 진지로
하겠습니다.
할게요.
갑니다.
<laughs> 네, 앞서 이제 두 가지 일을 하고
네.
음,
계신다고 소개해
네.
음, 음,
주셨는데요. 그러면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 네, 그런 건지 좀 이야기를 해 주시겠어요?
음. 네, 어, 전북 민주언론시민연합은 그 언론과 관련해서 특히 저희는 지역 언론과 관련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지역 언론 보도를 감시 견제한다라고 많이 말을 하잖아요.
음,
예, 그 활동을 주요하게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언론 단체다 보니까 그 기존 언론을 감시 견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일반 시민들이 미디어에 어떻게 접근하고 어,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도 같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미디어 literacy 쪽 관련한 교육과 이런 네트워크 구성하는 거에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달그락도 있지만은 이렇게 시민들이 직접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이러한 마을 공동체 미디어들이 활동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드는 거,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저희 민언련이라는 곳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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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이 마을 공동체 미디어, 전북 마을 공동체 미디어 네트워크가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였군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런 활동의 주요 활동 중에 하나가 시민들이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어, 지원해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전북 마을 공동체 미디어 네트워크라는 이름으로 활동한 거는 몇 년 정도 됐고요.
음, 아, 음, 음, 음,
그 전에는 전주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네트워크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중간 지원 조직이라고 하는 이런 미디어 센터들, 어, 미디어 센터, 전주 시민 미디어 센터, 익산 공공영상 미디어 센터 이런 시, 미디어 센터들과 저희 민언련이라는 시민사회단체, 그다음에 학회에도 같이 들어와 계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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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직접 현장에서 뛰고 있는 마을 미디어 단위들이 같이 결합을 해서 어, 우리 지역에서 조금 더 이런 마을 공동체 미디어들이 더 잘 활동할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드는데 어, 같이 힘을 모아보자라고 해서 한 이천십오 년, 십육 년부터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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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두 번째 질문이 사실은 이제 이 전북 마을공동체 미디어 네트워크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예 거기까지 다 쭉 이어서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네. 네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바로 그러면 삼 번으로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위원님?
네. 네.
음.
그러면 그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시면서 가장 보람되었었던 거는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네. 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으실 것 같긴 한데.
근데
음.
네.
어, 이게 아까 계기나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전라북도의 언론사가, 그러니까 등록된 언론사라고 하잖아요.
음.
기존
네.
네.
언론사.
음.
이게 몇 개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전라북도에 뭐 일간지도 있고 뭐 주간지도 있고 특수 전문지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몇 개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전라북도라고 하면은 한 삼, 사십 개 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더 많아요?
군산만 해도 삼, 사십 개니까 십오 개 시군구라면 한 오백여 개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아, 그렇게 많습니까?
너무 진지하게 들어갔죠.
아, 난 너무 <laughs> 보통 얘기를 하면은
아니, 왜 정답을 말씀해 주신
아, 그래?
예, 보통 물어 여쭤보면 이제 선생님처럼 삼십 개, 오십 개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희가 작년 기준으로 좀 봤을 때, 그러니까 매년 좀 증가를 하는 추세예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근데 저희가 열네 개 시군에 전라북도까지 하면 한 시-, 등록된 신문 쪽 중심으로 했을 때만도 이백여, 이백오십여 곳 이내거든요.
음, 음,
굉장히 많은 건데,
아, 많네요.
음,
예, 이천 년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인구 대비 수로 봤을 때 전라북도가 진짜 많은 거거든요.
네.
아,
음,
근데 보통 이렇게 많다고 생각을 못 하시거든요. 어, 근데 전북 지역 언론사가 이렇게 이백 곳이 넘는데 대부분의 방송가 신문사들의 이야기를 놓고 봤을 때, 뉴스를 봤을 때 도청, 시청, 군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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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경찰청, 예, 뭐 법원, 뭐 이런 좀 그거 외에 일반 주민들이, 일반 시민들이 뉴스로 나오는 경우들이 어떤 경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음,
많지 않아요.
예.
음.
네, 정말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왜냐면,
예, 시민들이, 일반
이야기가,
그렇죠.
시민들이 등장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라고 보면 정말 사건이 있었을 때,
음, 음,
음,
음, 음,
사고가 있었을 때, 재난 상황, 폭설이 내려서 시민들의 불편 사항을 뭐 이제 취재를 한다, 이런 경우 외에는 스스로 주인공이 돼서 내 목소리를 어, 우리가 기존의 이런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이런 방송과 신문에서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다.
음, 음, 음,
예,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뉴스로 등장하는 경우는 정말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내 목소리를 어디 주요한 기관에 전달을 하거나 어떠한 의견을 표명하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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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러한 경우들이 많다 보고, 많고, 저희가 이제 기존에 특정한 뭐 진안의 작은 마을을 중심으로 해서 데이터를 뽑아봤었는데, 어, 우리 지역에 마을명이 거론되는 경우가 굉장히 일 퍼센트 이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진안 같은 경우를 이제 놓고 봤을 때, 어, 전북일보, 전북도민일보 이렇게 주요 일간지에서 뉴스가 얼마나 나올까를 이제 좀 찾아봤더니, 어, 너무, 너무 적었어요.
아, 어, 어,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주요 일간지나 이, 이런 여건상 정말 내가 주인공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너무 낮기 때문에 내 스스로, 우리 공동체 스스로 우리의 목소리를 내보자라는 취지에서 마을 미디어들이 많이 생겨, 어, 낮고, 전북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삼십여 곳에 지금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곳들이 한 삼십여 곳 이상이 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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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지역사회를 바꾸고 싶고 공동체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고 이러한 의지들이 모여서 많은 활동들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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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방송도 그러죠. 네,
예, 그쵸.
저희 최우수상 받았잖아요.
저희, 아, <laughs>
<laughs>
<laughs> 청, 청소년들 목소리 내는 곳들이 진짜 많이 없거든요.
맞아요. 저희 마을 방송도 그렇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더 가치가 있네요. 아니, 오늘
예, 그쵸.
음,
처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네.
너무 많이 배우게 되고 인사이트가 있네요.
예.
아, 실제로
맞아요.
음, 음,
우리도 신문 뉴스를 보면 대부분 공적인 얘기나 기관 얘기인데
네네.
그렇죠.
예.
정말 정작 우리 시민 그 인생의 주인공들이
음,
네.
얘기가 진짜 없네요.
저는 되, 되게 그래서 달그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실제로 청소년들의 이런 목소리를 대변하겠다고 기자단이 이게 구성이 돼 있는데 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 보면 어른들이에요.
음, 음, 음. 아,
기고나 칼럼을 쓰는 주인공들이 대부분 어른들이 청소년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청소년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아,
그렇죠.
하고
네.
아,
학부모 기자단이 있는데 학부모 기자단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아쉬웠는데 전 달그락이 생기면서 직접 청소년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작년에도 여기 와서 제가 일 년 만에 다시 오긴 했는데 작년에도 와서 여기서 보고 왔었거든요.
음, 아, 음.
네, 그래서 계속 오랫동안 활동을 <laughs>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오늘
네.
네.
손 처장님을 모신 이유가 우리 달그락 마을방송이나 이 디와이비에스가 잘 되기 위한 것들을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
네.
음,
했는데 이미 답을 말씀해 주시는 게, 아, 당사자가 더 주체가 되고 우리들이 해왔던 것처럼
네. 네. 네.
그렇죠.
그들이 직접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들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구나, 이런 걸 좀 생각해 보게 되네요, 제가.
음,
네네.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청소년 문제도 되게 중요하고 저는 또 인상 깊었던 사례가 이제 진안 같은 경우에 우리가 장애인 분들을 일상생활에서 잘 만나기가 어려운 여건들이잖아요.
음,
근데 진안의 발달장애인 이제 학생들이나 일반 성인들이나 포함했을 때 이백에서 삼백 명 정도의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어,
정말 의외로 수치가 높아서 깜짝 놀랐었는데 어, 이 발달장애인 학생들한테 어, 이제 그 비영리 단체에서 이제 센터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인데, 어, 학생들이 글을, 학생들에게 글 교육을 시켜가지고 신문 지면에 어, 발달장애인 학생들의 이름으로 직접 자기들의 이야기를 쓰게 하고 유튜브 촬영 교육을 시켜가지고 아이들이 직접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되는 사례들이 나타나는데 이 아이들이 직접 글을 써서 내가 무엇을 했고 어떤 거에 불편함을 느꼈고 이런 얘기들을 막 쓰거든요.
어, 음, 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냥 일반 성인들의 눈에 봤을 때는 정말 이제 성에 안 차는 기사들인데 이게 직접 교육 현장이나 그리고 이게 행정기관이나 이런 곳에까지 이제 기사가 도달이 되면서 아, 이게 실제로 지역사회에서 어떠한 도움이 필요하구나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전달하게 되는 사례들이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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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이야기네요.
예, 진짜 이야기예요.
완전.
예, 그래서 우리 그때 행사할 때 거기에 그때 그 친구들도 같이 와서 주인공으로 그때 서 있었는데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지역사회 여건을 만든 뭐 풀뿌리 지역신문의 역할들도 있었고 기자의 역할도 있었고 그 아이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지역사회 이런 역할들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드러났던 사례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음, 음. 그 오늘날 이제 기존 레거시 미디어가 아닌 이런 지역 미디어 활동 중요성 다 얘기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올해 이제 이 전북 마을 공동체 미디어 네트워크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활동 계획 한두 가지가 있나요?
네. 어, 저희 전라북도가 어, 제주도하고 이제 같은 날에 마을 공동체 미디어를 지원하는 조례를 처음, 전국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어떻게 제주하고 똑같은 날에 만들게 됐는데, 그래서 조례가 가장 빨리 생겼는데 실제로 이게 행정에서 어떤 지원 체계를 만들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어,
그래서 작년부터 이 도내 이제 마을 공동체 미디어를 대상으로 해서 지원하는 이런 지원 사업들이 생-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그거를 좀 민간 차원에서 네트워크 차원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이제 지역에 어 이제 작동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마을 공동체 미디어를 나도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 누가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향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단위들을 좀 정리를 해서 어, 우리 단위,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 바로 옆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이런 책자, 어, 그리고 홈페이지 이런 것들을 좀 데이터를 구축해서 어, 경험을 좀 공유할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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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좀 만드는 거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질문 드릴까요?
네네, 마지막으로. <laughs>
<laughs> 네. 아니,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이 말씀에 그냥 빠져가지고.
너무 잘하시죠? <laughs> 아니, 왜냐하면 방송을 또 진행, 방송을 또 진행하셔요.
아, 그러시군요.
엠씨, 라디오 방송이라 하시기 때문에 워낙 전문가셔가지고.
네. 네, 푹 빠져서 들었습니다.
<laughs> 음, 음.
들으면서 뭔 생각이 들었냐면, 어, 좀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아,
저희 마을 방송을 하고 있는 자부심.
음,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혹시 이제 개인적으로 올해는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시는지. 네.
아, 소망. <laughs> 어, 소망, 이제 저희 단체 활동, 제가 올해 시민사회 단체 사무처장 활동한 지 십 년 차가 됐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어, 이제 좀 잘 저희 활동을 정리하고 조금 더, 어, 전문적인 분야, 그러니까 전문성을 좀 획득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고민들도 있고요.
네네.
음,
그리고 말미디어 분야 쪽으로 좀 더 넓혀서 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 활동은 결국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다라는 걸 자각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말미디어 활동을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제 자신과 주변의 삶을 개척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활동들이 좀 더 영향을 미칠, 선순환에 영향을 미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진짜 말씀 잘 하시죠, 근데.
그래서, 아니, 말의 힘이라는 게 우리가 있다고 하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그 사무처장님의 말의 힘은 뭐였냐면, 어, 사람을 이렇게 빠져들게 만드시네요.
음, 음. <laughs>
네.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근데 우리 유엠씨님도 빠져들게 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어, 그럼요.
네.
부드럽게 빠져들게 하거든요.
아.
조금 카리스마 있으면서 진지하게 빠져들게 하고, 부드럽게 빠져들게 해요.
아, 맞아요. 좀 그런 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세요?
오늘, 아니, 제 본심이에요. 이거. <laughs> 그리고 오늘 마침 또 저 기자단이 도착했어요.
<laughs> 네.
우리 방송하는데 바로 저분들이 그 주체가 되는 기자단들이 오늘 워크숍 갔다 왔어요.
아, 맞아요. 음, 음,
전주에 방송국도 가고 해가지고 왔는데 여태까지 여러분들 칭찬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예. <laughs> 그래가, 예.
네. 아, 기자단들이 오니까요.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저희 방송이 좀 다운된다 이 얘기를 했는데 젊은 친구들이 쫙 들어오는 순간 이 분위기가 달라졌죠.
아, 분위기가 달라져 버렸어. <laughs>
네. 와, 젊음 역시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지금 멀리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에게 음, 어, 마을 방송이라는 게 미디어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뭐 저희 방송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뭐 잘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다 응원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 이런 점만 조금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주신 게 있으시다고 하면 또 그것도 저희한테 득이 되지 않을까요?
음. <laughs> 네, 좋죠. 어, 그럼요.
네, 네.
당연하죠. 네네.
네, 전문가 입장에서 한번 봐주신다면.
어, 아니요. 저는 재밌게 보고 있고 작년에 여기 왔을 때 비어포트 관련해가지고 얘기 듣고 갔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이번에 군산 여행 오면서 비어포트를 다녀갔어요.
네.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계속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예, 계속해서 어, 콘텐츠 찾는 게 어려울 건데, 어, 이렇게 힘을 잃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일월 달그락 마을 방송도 마쳤는데, 뭐 약간 진지했지만은 또 그 안에 감동과 배움이 저는 넘쳐나고 되게 좋았거든요.
네.
어떠셨어요?
어, 저희 마을 방송이 각 코너 코너마다 코너지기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어, 마을 방송에 보여지는 거는 몇몇 사람들만 보여지는 거지만 각 코너를 맡고 있는 코너지기가 그 달에 어느 분을 소개할까, 또 누구를 찾아갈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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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런 고민들이 모여서 저희가 이렇게 칭찬받는 마을 방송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는 무엇보다도 꾸준히라는 말이 오늘 와닿네요.
네. 아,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우리 손 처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지금 이게 어, 삼 년째 하고 있, 네, 저는 계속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힘은 바로 여기 계신 우리 유 의원님 같은 분들, 그다음에 지역에 이렇게 지역을 사랑하는 좋은 분들, 또 우리 활동의 주체가 된 달그락 청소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삼 년째 하고 있죠. 네. 음, 네. 맞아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에도요, 우리 지역 시민들이 꼭 알아야 할 소중한 정보와 따뜻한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전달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 참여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올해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더더욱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